오늘은 바흐의 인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화려한 빛을 좇기보다 묵묵히 자신의 자리에서 신을 향한 음악을 만들었습니다. 그의 음악은 오늘날까지도 음악의 아버지라 불리며 우리에게 깊은 영감과 경외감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남자의 이야기, 요한 제바스티안 바흐의 삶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천육백팔십오 년 삼월 이십일일 독일 아이제나흐에서 요한 제바스티안 바흐가 태어났습니다. 그의 가문은 무려 이백여 년에 걸쳐 수많은 음악가를 배출한 명문 음악 가문이었습니다. 그의 아버지도 시 음악가였고 형들 역시 오르가니스트였습니다. 바흐는 그야말로 음악이 흐르는 집안에서 자랐습니다. 하지만 그의 유년 시절은 결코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십 세가 되기 전 부모님을 모두 여의고 어린 나이에 고아가 되어 형의 보살핌을 받으며 자라야 했습니다. 혹독한 시련 속에서도 바흐는 음악에 대한 깊은 열정을 잃지 않았습니다. 밤늦도록 등불 아래 악보를 베끼고 형에게서 오르간과 클라비어를 배우며 자신만의 음악적 토대를 다져갔습니다. 어쩌면 이러한 고독과 집중의 시간이 훗날 그의 위대한 음악을 잉태하는 자양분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바흐는 베토벤이나 모차르트처럼 화려한 궁정 생활을 누리거나 대중의 찬사를 받는 스타 작곡가는 아니었습니다. 그는 평생을 교회와 궁정, 그리고 학교에서 봉사하는 음악 장인의 삶을 살았습니다. 아른슈타트와 밀하우젠에서 오르가니스트로 활동하며 그의 명성은 점차 퍼져나갔습니다. 특히 바이마르 궁정에서는 궁정 오르가니스트이자 실내악단 단장으로서 뛰어난 오르간 곡들을 많이 작곡하며 작곡가로서의 역량을 맘껏 발휘했습니다. 그의 건반 음악은 이전과는 차원이 다른 복잡하고 정교한 대위법으로 가득했습니다. 마치 여러 개의 실타래가 정교하게 얽혀 아름다운 무늬를 만들어내는 태피스트리처럼 말이죠. 이후 쾨텐 궁정에서는 궁정 악장으로 일하며 기악곡 창작에 집중했습니다. 유명한 브란덴부르크 협주곡과 무반주 첼로 모음곡 등이 이 시기에 탄생했습니다. 이 작품들은 마치 수학 공식처럼 완벽한 구조와 논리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동시에 깊은 감동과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그가 얼마나 치열하게 음악을 연구하고 실험했는지 짐작할 수 있는 부분이죠. 바흐의 삶에서 가장 중요하고 창조적인 시기는 단연 라이프치히 시대입니다. 천칠백이십삼 년부터 사망할 때까지 이십칠 년간 그는 성 토마스 교회 칸토르 음악 감독이자 합창학교 교장으로 재직했습니다. 이 자리는 당시 독일에서 가장 권위 있는 음악 직책 중 하나였지만 동시에 엄청난 업무량과 제약이 따르는 자리였습니다. 매주 교회의 예배를 위한 칸타타를 작곡하고 합창단을 훈련시키며 학교 학생들을 가르치는 등 그의 삶은 음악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는 독실한 루터교 신자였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솔리 Deo Gloria라는 문구를 자신의 악보에 즐겨 써넣었습니다. 그의 음악은 신에게 바치는 최고의 봉헌이자 기도의 형태였습니다. 이 시기에 그는 마태 수난곡, 비단조, 미사, 그리고 수백 곡의 칸타타와 같은 불멸의 종교 음악들을 작곡했습니다. 이 작품들은 인류가 이룩한 가장 위대한 예술적 업적 중 하나로 평가받습니다. 특히 마태 수난곡은 그리스도의 수난을 장대하고 비극적으로 그려내며 듣는 이에게 깊은 영적 감동을 선사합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웅장한 합창과 오케스트라, 그리고 깊은 고뇌가 담긴 아리아들이 어우러져 한편이 거대한 드라마를 펼쳐내는 모습을 말입니다. 바흐의 음악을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대위법입니다. 대위법은 여러 개의 독립적인 선율이 동시에 진행하면서도 서로 조화와 균형을 이루는 작곡 기법입니다. 마치 여러 명이 동시에 노래를 부르는데 각자의 선율이 다 다르면서도 전체적으로 아름다운 화음을 이루는 것과 같죠. 바흐는 이 대위법을 역사상 가장 높은 경지로 끌어올렸습니다. 그의 평균율 클라비어 곡집은 열두 개의 모든 장조와 단조로 구성된 전주곡과 푸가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작품은 건반 음악의 구약성서로 불릴 만큼 음악 이론과 작곡 기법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베토벤은 바흐를 화성의 아버지라고 불렀고 모차르트와 쇼팽, 브람스 등 후대 수많은 작곡가들이 바흐의 음악을 연구하며 영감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바흐는 살아생전에는 당대 가장 유명한 음악가는 아니었습니다. 그의 복잡하고 지적인 음악은 시대의 흐름인 단순하고 선율적인 갈랑 양식과는 거리가 있었고 그의 사후에는 한동안 잊히기도 했습니다. 마치 땅속에 묻힌 보석처럼 말이죠. 그러나 십구 세기 멘델스존에 의해 그의 음악이 재발견되면서 바흐는 비로소 음악의 아버지라는 영광스러운 칭호를 얻게 됩니다. 천칠백오십 년 요한 제바스티안 바흐는 육십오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삶은 화려한 명성보다는 묵묵한 헌신과 끊임없는 창작으로 채워졌습니다. 그는 음악을 통해 신의 영광을 드러내고 인간의 영혼을 고양시키는 것을 자신의 소명으로 삼았습니다. 바흐의 음악은 시간이 흐를수록 그 진가를 더욱 발합니다. 그의 음악은 우리에게 질서와 조화, 그리고 깊은 영적 성찰을 선물합니다. 현대 복잡하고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바흐의 음악은 마치 영혼의 안식처와 같습니다. 오늘날에도 수많은 음악가들이 바흐의 작품을 연주하며 그의 정신을 이어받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의 음악을 통해 위로와 영감을 얻습니다. 바흐는 단순히 한 시대를 풍미한 작곡가를 넘어 음악이라는 언어를 통해 신과 소통하고 인류에게 영원한 아름다움을 선사한 진정한 음악의 아버지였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